안녕하세요. 정인설의 오케이기업입니다. 이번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매주 일요일 오전 열 시에 업로드되고 있죠. 요즘 K기업이나 투자자 여러분들 환율이 가장 큰 관심사일 텐데요. 트럼프의 용산의 비행기 사고까지 정말 환율이 계속 오르는 거 아니냐 불안불안한데요. 이렇게 변동성이 큰 환율만큼이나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환율과 이 코인 시장에 정말 묘한 관계가 있다라고 해서 오늘 이 시간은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환율과 코인에 대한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처럼 정말 안정적인 스테이블조 조미연 기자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경금융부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담당하고 있는 조미연 기자입니다.
예, 스테이블 조 기자. 정말 우리는 격동의 한 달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오십 년에 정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들을 정말 세 번에 걸쳐서 한 달 만에 압축적으로 겪고 있어요.
그렇죠.
코인 시장도 정말 그만큼이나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 불안한 와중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그 거래량이 폭증했다라고 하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과연 뭔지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네. 네. 어, 스테이블 코인은 그 특정 자산의 가치가 연동된 암호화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달러 가치에 연동된 테더에 대해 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테더로 예를 들면 일 테더는 일 달러라는 건데 쉽게 말하면 디지털 달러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디지털 세상에서 테더를 달러처럼 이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사이버머니, 디지털 달러다.
네. 네.
그런데 달러는 Fed 연준에서 발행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테더 내지는 스테이블 코인은 누가 어디서 발행을 하는 거죠?
네. 주로 이제 기관이 그 테더 발행사에 미국 달러를 주고 테더 발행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송금된 금액만큼 이제 테더 발행사에서 테더를 발행을 하고요. 발행된 테더는 직접적으로 암호화폐 거래소로 이동을 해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에 사용을 하는 거죠.
근데 보통 일 테더에 일 달러를 고정시킨다라고 하는데 그 메커니즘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테더 발행사는 고객이 달러를 테더로 바꿔달라고 하면, 어, 테더를 발행해주고 그 액수만큼 미국 국채를 담보물로 삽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인 미국 국채를 준비자산으로 보유함으로써 고객들에게, 어, 나중에 테더를 가져오면 언제든지 우리가 미국 국채를 팔아서 달러를 내줄 거야, 이런 식의 안심과 믿음을 주는 거죠.
그러면 크게 보면 테더는 두 개 리그로 구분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발행하는 곳과 발행을 요구하는 기관, 이게 한 개 기관 리그가 될 것 같고, 이걸 도매시장으로 치죠.
네. 네네네. 그렇죠. 주로 큰 손. 음.
근데 이 도매시장에서 이제 발행을 요구하면 테더가 나올 텐데, 그건 이제 투자자들에게 오는 건 소매시장, 거래소를 중심으로 한 소매시장에서 거래가 된다.
네네네. 음. 그렇죠.
이게 두 개 리그를 통해서 도소매시장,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건 테더 발행사가 국채만큼, 그러니까 발행한 만큼 국채를 보유한다라고 하는데 그 바-, 가지고 있는 국채 보유량이 얼마 정도 되나요?
네. 테더 발행사가 보유한 그 미국 국채는 삼 분기 기준으로 천이십오억 달러인데 이게 독일의 미 국채 보유량을 훌쩍 넘어서는 겁니다. 테더 발행사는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 준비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정말 독특한 것 같아요. 제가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름이 스테이블이고 성이 코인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First name이 stable.
네.
그 두 가지 특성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달러에 연동시키기 때문에 안정적이면서도 코인 거래가 자체가 불안하잖아요.
맞습니다.
안전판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코인 투자할 때 잠깐 왔다 갔다 할 때 그 대기 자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우리 보통 증권 투자할 때, 주식 투자할 때 씨엠에이 등 파킹 자금처럼 쓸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네. 네네네. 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국채를 독일보다 많이 가지고 있고 그렇죠. 한국보다 조금 적게 가지고 있는 십팔 위, 십구 위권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미국 국채 시장의 가장 큰 문제가 뭐죠? 국채를 사줄 사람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중국은 국, 미국 국채를 내던지고 있고, 일본은 옛날만큼 사지 않고 있고, 페드도 예전만큼 보유를 하지 않고 있는데 그 빈자리를 여러 주체, 즉 동맹국을 중심으로 메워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 메워주고 있다.
팔고 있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국채 시장의 어떤 보루 이런 역할을, 스테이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성이 코인이잖아요.
네.
코인이 불안함, 변동성 이런 거잖아요.
네.
국내에서는 또 이런 상당히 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또 환율도 상당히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이고, 이건 뒤에 좀 알아보더라도 코인은 코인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데, 특히 우리 한 달 사이 계엄 이후에 이걸 많이 저희가 느꼈잖아요.
맞습니다. 네. 음. 네.
이 계엄 이후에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이렇게 폭증했던 이유는 뭔가요?
음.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국내 코인 가격이 갑자기 이제 급락을 하니까 그걸 이른바 이제 줍줍한다고 하죠. 줍줍하려는 투자자들이 상당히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대에서 순식간에 팔천팔백만 원대로 빠졌었거든요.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죠.
그렇죠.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진 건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당시에 이제 그 김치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해외 거래소 대비 국내 코인 가격이 삼십 퍼센트가량 싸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한국에서 코인을 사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투자자들은 해외 거래소에서 투자하던 코인을 팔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꾼 다음에 한국 거래소로 보낸 뒤에 코인을 사들인 거죠.
음.
일종의 차익 거래인데 어마어마한 차익을 받겠죠.
그러니까 딱 다른 거죠. 우리가 보통 다른 거래라고 할 때는 달러로 환전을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지금 그때는 당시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거치면 바로 실시간으로 외국에 있는 거래소, 코인 거래소에 있던 걸 일로 와, 옮겨와서 한국에 있는 빗썸이라든지 업, 업비트 이런 데서 바로 비트코인을 사면 김치 프리미엄만큼 바로 먹을 수 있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업비트라든지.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 그 스테이블 코인 하루 거래량이 육억 칠천만 달러였는데 우리 돈으로 약 한 구천팔백억 원 규모더라고요. 지난달 하루 평균 거래량이 사억 사천만 달러였던 걸 고려하면 거래량이 뭐 오십 퍼센트 이상 폭증한 겁니다.
어, 근데 그 거래를 했던 주체가 외국인일까요? 아니면 내국인일까요? 아니면 검은 머리 외국인일까요?
어, 검은머리 외국인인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한국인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은 원칙적으로는 거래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원화 거래만 가능하니까 대부분 외국인들은 달러 계좌를 가지고 있으니까 국내 계좌가 없을 테니까 뭐 조명 기자일 수도 있고 정말 발빠른 국내 투자자들이 중심으로 이 김치 프리미엄을 상당히 많이 누렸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없을 테니까요. 네. 그렇죠. 누렸을 거다. 네. 맞습니다.
아까 일 테더당 일 달러라고 했는데 그 계엄 당일에는 그 일 대일 흔히 얘기하는 parity?
네. 그렇죠.
그 비율이 깨졌다고요?
맞습니다. 어, 스테이블 코인이 일 달러에 고정이 된 거를 pegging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 달러에서 벗어나면 depegging 됐다 이런 표현을 또 씁니다. 그날 워낙 한국의 코인 시장이 급붕괴가 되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 역시 패닉 세일 영향을 받았던 걸로 보이는데요. 특이한 거는 일반적으로 계엄과 같은 그런 정치적 충격이 있을 때는 통화 가치가 폭락을 해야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을 예를 들면 환율이 이제 치솟아야 되고 원화 가치는 이제 떨어져야 하는데 당일 테더는 일 테더에 천사십 원에 거래됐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로 따지면 환율이 떨어진 거고 원화 가치는 상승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날 그 오전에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에 출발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너무 이상한 현상인 거죠. 음.
왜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암호화폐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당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다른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이걸 파는 사람이 많아서 폭락을 했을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pegging이 깨진 게 아니라 한국의 특수한 상황에 의해서 한국에서만 pegging이 깨진 거죠.
한국의 문제다 이러는 건데요. 옛날에는 한국하면 혁신 이랬었는데 우리 타다, 우버 이런 거 보면서 우리 너무 혁신과 멀어진 거 아니냐, 갈라파고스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데 코인도 마찬가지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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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규제도 많다 이런 건데 그런 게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네, 그런 영향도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통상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pegging이 깨지는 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을 때 나타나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사태나 이천이십삼 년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했을 당시에 스테이블 코인 pegging이 깨졌습니다.
네.
예컨대 일 테더가 그 일 달러가 아니라 영 점 구칠 달러에 거래되고 뭐 했거든요. 하지만 이번처럼 특정 국가에서 pegging이 깨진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보다 자유로운 거래가 가능했다면 이런 왜곡이 덜했을 거다. 이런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고요.
동시에 아무리 규제를 하더라도 이제 계엄과 같은 이런 국가 위기 상황에서 암호화폐 국경 간 거래가 이렇게 자유롭게 이뤄지는구나라고 확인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음. 그 국경 간 거래가 가능하게 만든 게 스테이블 코인이었을 텐데요.
그렇죠. 네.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국경 간 사용이 워낙 쉬우니까 이것 자체가 원달러 환율에도 영향을 줬을 것 같은데, 게다가 지금 환율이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 환율과 스테이블 코인과 상관관계는 있을까요?
음. 음. 어, 이제 원달러 환율이 오른다는 건 이제 원화 가치가 하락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달러를 사둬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국내에서 이제 뭐 여행을 갈 때 뭐 일만 달러를 초과해서 달러를 가지고 나가려고 하면 뭐 세관에 신고해야 하고 국세청에 통보돼야 되고 뭐 여러 이제 그 신고와 서류 제출 과정들이 좀 필요한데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상 달러지만 이런 신고 절차가 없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법이 미비해서인데 외환시장 전문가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과거에 이제 외환위기 때 기업들이 달러를 환전하려고 애를 썼는데 중소기업들은 특히나 환전하기 되게 어려웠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갈 때는 뭐 소액을 환전하니까 이게 얼마나 까다로운지는 모르실 텐데 달러 환전이 뭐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이십사 시간 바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당국의 감시망도 피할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할 수 있고 정말 테더가 외환 거래에서 상당히 편리한 수단인데요.
네. 음.
이렇게 테더를 쓰면 쓸수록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채를 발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보유를 해야 되잖아요.
네.
국채를 사려고 하면 또 달러가 필요하고 결국에는 테더가 쓰이면 쓰일수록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달러 수요가 늘어서 원달러 환율 상승을 시키는 요인이 될 것 같은데 그런가요?
음. 음. 어, 뭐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우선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과 외환 시장은 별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장 원달러 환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네.
다만 원달러 환율 상승 압박이 이제 거세지는 상황에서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가치 저장과 이제 교환 수단으로서 인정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사실 극단적으로 가정을 하면 이제 원달러 환율이 스테이블 코인 환율을 쫓아가는, 그러니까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쪽에서는 예를 들어 일 달러에 천 원인데 이쪽에서는 뭐 천백 원이다 하면은 과연 진짜 원화 가치는 얼마냐, 이런 문제들이 생기겠죠.
지금 녹화를 하는 시점에서 딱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육십 원대로 낮고 오히려 테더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대로 더 높은 상황이어서 김치 프리미엄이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결국에 꼬리가 정말 전체 발행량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테더는 외환시장에 이 꼬리가 몸통을 흔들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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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과연 그렇다면 이 스테이블 코인 전체 시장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나요?
네. 네. 국내에서 일단 얼마나 스테이블 코인이 쓰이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그러니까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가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얼마나 이제 거래됐냐는 건데요. 지난해 육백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이제 팔십팔조 원에 달하는 건데, 저희 신문이 이제 국내에서 처음으로 거래량을 집계했을 때가 구월인데 그때 삼백억 달러였거든요. 불과 삼 개월 새에 두 배가 늘어난 겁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 평균 현물환 거래 규모의 오 퍼센트 수준이고요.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서 테더 자체도 투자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늘어난 게 아니냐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정부 감시망에서 계속 뭐 벗어날 수 있는데 그럼 과연 그렇다고 정부가 틀어막는다고 다 해결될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최근에 이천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삼백조 원을 넘어섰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날이 스테이블 코인의 쓰임이 확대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삼백조 원까지 늘었다라고 하는 건 정말 쓰기 편해서 그렇다라는 건데 정말 이렇게 쓰기가 편한가요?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기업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봤을 때 해외 거래처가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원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일반 달러 송금은 시간이 며칠 걸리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거의 실시간으로 입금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규제로 이걸 막아두면 국내 수출업체는 뭐 거래를 할 수가 없을지도 모르고요. 또 이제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랑 협업해서 암호화폐 결제망을 구축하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만 틀어막는다면 한국 금융사와 뭐 카드사와 같은 결제 관련 회사들이 이제 경쟁력을 잃어버리겠죠.
그럼 이렇게 편하다면 개인 입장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뭐 환전이나 이런 데서 상당히 유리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일월 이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 기준 제가 이제 달러, 원달러 환율을 가져왔는데 그날 하나은행 매매 기준율이 달러당 천사백칠십칠 원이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면 테더가 천사백구십사 원이었는데 그러니까 단순히 비교하면 은행에서 환전하는 게 더 싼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보실 것 같은데 우리가 은행에서 달러를 환전할 때는 이런 매매 기준율이 아니라 실거래 환율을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 그 밑에 보시면 실제 달러를 살 때 가격은 천오백이 원 팔십사 전이잖아요.
그렇죠.
어, 매, 그렇죠.
수수료를 붙이니까.
그거를 이제 외환시장에서는 bid offer spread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어, 매매 기준율에 은행의 운영 비용 그리고 위험 관리 비용 등이 포함이 된 건데, 어, 스테이블 코인은 이런 bid offer spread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고 팔 때 가격이 같습니다. 같은 시각 테더는 천사백구십사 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럼 가격 차이만 달러당 팔 원 팔십사 전 차이입니다. 만약에 일만 달러를 환전한다고 하면 하나은행에서 환전할 때보다 테더로 살 때 이제 팔만 원 정도 더 싸게 환전할 수 있는 거죠.
만 달러가 뭐 한 천사오백만 원 되는데 팔만 원 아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격차가 더 벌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크면 클수록요. 음.
저도 이제 해외에 있을 때 달러 환전이나 송금할 때 이 수수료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네.
정말. 그래서 그 수수료가 없는 송금 앱을 쓰기도 합니다.
아, 네네네네네.
많이 씁니다. 근데 그 기준 환율도 이 매매 기준율보다 조금 높아요. 하지만 송금 환율보단 낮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런데 테더는 전혀 그런 게 없다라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정말 코인 거래에 익숙한 사람들은 이걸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없다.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는데 위험 요소는 없을까요?
아, 테더도 물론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테더 발행사가 보유한 준비 자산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 테더도 이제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데요. 몇 년 전에 테더 발행사가 중국 기업의 증권을 준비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논란이 됐었는데 그때 테더의 신뢰가 흔들렸었거든요. 이후에 테더 발행사는 준비 자산을 미국 국채로 대거 바꾸면서 이제 시장의 불신을 해소했고요. 최근 나온 소식인데 유럽에서는 테더가 상장 폐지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아, 네.
어, 왜냐하면 유럽에서는 테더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준비자산의 육십 퍼센트를 은행에 넣어두도록 했거든요. 지금 테더 준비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미 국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때문에 테더가 미국 국채 투자로 돈을 엄청 벌었어요. 그러니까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보다 더 많이 벌었는데 테더 입장에서는 사실상 은행 이자는 많지 않을 텐데 대부분의 자산을 은행에 넣어두라는 이런 유럽의 규제를 따르고 싶지는 않겠죠. 그렇다 보니까 유럽 내 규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각국의 규제가 테더에는 리스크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테더는 준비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국채로 보유하고 있다고 했는데 테더가 가지고 있는 시총 아까 추산 이천오십억 달러였어요.
네.
근데 국채 보유량은 천이십오억 달러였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준비자산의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그런 착오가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여러 논란이 있었고 유럽에서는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상장 폐지도 됐다라고 하는데 아마 바이든 정부였다라고 하면 아마 이런 부분을 문제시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네네. 음.
실제로 그래서 권도형 같은 경우 지금 뭐 미국에 송환돼서 뭐 백 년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받을 수 있다.
근데 트럼프 행정부 때는 그럴 가능성이 저는 낮다라고 봐요.
네. 어.
왜냐하면 최근에 제이 클레이튼 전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이 미국 남부지검, 우리로 치면 금융범죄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서울 남부지검에 해당하는데 남부지검장으로 임명됐어요.
어, 왜요? 음. 네. 네.
우리로 치면 금융위원장이 남부지검장이 됐어요.
어, 그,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크게 문제시하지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건데요.
어, 네.
뭐 미국에서도 코인도 인기고 스테이블도 스테이블 코인도 각광받는 거고 달러 패권 그리고 미국 국채에 대한 안정성 이런 것 때문에 아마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가능성, 스테이블 코인의 어떤 좋은 점 이런 걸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럴 때 한국도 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이런 걸 좀 만들 필요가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쉽게도 이제 법적으로 원화 연동 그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사인데 그 카카오 계열사에서 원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아마 이제 법적으로 불가능해서 잠정 중단됐을 겁니다.
이게 아마 한은에서 반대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한은은 이제 씨비디씨를 중심으로 하고 싶으니까.
씨비디씨.
그런데 이제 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할까? 달러가 워낙 그 세계에서 강, 가장 강력한 통화잖아요. 이게 만약에 디지털에서도 굉장히 쉽게 거래된다면 달러를 쓰지 누가 다른 통화를 쓰겠습니까?
네.
굉장히 이제 빨리 자국 통화가 달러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은 더더욱 암호화폐에 대한 수용성도 크고 디지털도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아마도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확산되면 엄청 활발하게 쓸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얼마 전에 그 외신 보도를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만으로도 세계 일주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 정도로 이제 쓰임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 어, 이런 상황,
음. 근데 한국은 여행 못 하겠어요. 그죠?
그렇죠.
<laughs>
<laughs> 이런 상황에서 원화 기반 그 스테이블 코인이 없다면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쓰겠죠. 그럼 달러에 대한 종속이 이제 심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뭐 국내 기업들도 만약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허용된다면 앞다퉈서 개발을 할 것으로 예상은 되고요. 실제 금융당국에서도 이런 요구들이 있다는 걸 인지하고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카카오가 규제 때문에 못했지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낸다라고 하면 조미연 기자는 사겠습니까?
네. 어, 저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 앞서 그 스테이블 코인의 장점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네.
수수료도 없고 또 송금도 빠르고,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아마 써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뭐 테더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있나요?
네. 아, 테더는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그런데 지난번 태-, 계엄정국 때는 아까 김, 김치 프리미엄이 워낙 셌으니까 좀 생각이 달랐을 것 같은데
네. 네. 어, 사실 김치 프리미엄이라기보다 계엄이 이제 일어나니까, 아, 원화 가치가 폭락하겠구나. 어, 이거 빨리 달러 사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는 와중에, 아, 테더로 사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은 하- 했었어요.
했는데 행동으로는 그럼 다른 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같은 거는 보유를 하고 있나요?
행동을 실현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제 개인적으로요?
네네.
아, 개인적으로는 조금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케이 기업 보시면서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하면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laughs> 스테이블조 기자를 다시 모셔서 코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코인 거래에서 안정적이면서 동시에 불안정한 국채시장과 미국 달러에 대해서는 되게 안정적인, 코인 거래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인데 우리나라 외환 시장과 전 세계적으로 보자면 불안 요소가 되고 있는 두 얼굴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블조 조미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